일단 계산을 니네 진짜 어떡하냐? 어? 계산을 진짜 정신 차리고 똑바로 해야 되는데. 자, 봐봐. 일단은 그대로 쓸게요. 절대값만 풀게요. 그러면 x분의 3 빼기, 자, 쌤이 절대값 y는 마이너스 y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플러스 y분의 2라고 되겠죠? 이게 마이너스 6. 자, 그리고 이것도 마이너스 x 넣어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x분의 4, 그 다음에 빼기 y분의 1이 4다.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선생님이 요거 치환할게. 치환을 하면 얘는 3a 플러스 2b가 마이너스 6, 얘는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b가 4. 맞니? 자, 그리고 나서 2를 곱할게요. 여기다가 2 곱하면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2b가 8. 자, 그리고 이거 두 개를 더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5a가 4라고 나오죠? 따라서 a가 마이너스 5분의 4 맞나? 2지. 마이너스 6이랑 8 계산한 거잖아. 2고요. 마이너스 5분의 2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5분의 2니까, 그치? 자, 그러면은 얘 뭐 돼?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5분의 6 플러스 2b가 마이너스 6이고요. 자, 그러면은 계산하면은 2b가 마이너스 3 플러스 5분의 3. 그러면은 5분의 10인가요? 맞아?
네.
그치? 그리고 나서 b가 마이너스 5분의 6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야, 복잡하긴 하다. b가 마이너스 5분의 6이고요. 자, 그럼 이제 xy가 나왔어요. xy는 쌤 말했지? 역수라고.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분의 5, 그 다음에 y가 마이너스 6분의 5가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구하라고 한 게 뭐였어요? 요게 각각 a, b인 거잖아. 얘가 a, 얘가 b. 그치? 그리고 나서 구하라고 한 게 b분의 a. A를 b로 나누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 나누면 5, 5 없어지고 플러스 플러스 없어지고, 자, 계산하면 뭐예요?
3.
3. 어? 잠깐만. 3. 아, 3이야? 잠깐만. 아, 계산이.
부호 한번 체크하고 마이너스 5에 2 더했으니까 2 마이너스 5분의 2 마이너스 5분의 6 마이너스 6. 아, 여기 미쳤나봐. 그냥 b가 마이너스 5분의 10이었네. 그치? 그치? 2로 약분했는데 쌤 얘를 약분 안 했어. 맞죠? 그래서 b가 마이너스 5분의 12. 그러니까 계산을 진짜 다 지뢰밭이야, 얘들아. 계산을 잘해야 돼. 그러니까 너네가 틀린 이유도 아마 어딘가에서 계산이 틀렸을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약분이랑 이런 걸 잘해줘야 돼. 자, 그럼 얘도 지금 마이너스 5분의 10이니까 그럼 뭐겠니, 얘들아? 마이너스 12분의 5겠죠? 그럼 요게 b니까 그리고 또 나눴을 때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뭐겠어요, 얘들아? 계산하면 6. 6이 답입니다. 그죠? 이렇게. 너네도 봐봐. 계산이 어디서 틀렸는지 한번 찾아봐. 그걸 찾아야 돼. 계속 왜 반복적으로 내가 답이 틀리는가? 어디서 내가 잘못했는가를 찾아봐. 그래야
약간 조금 조금씩 가리키면서 틀리다가.
근데 최초로 어디서 틀렸나 봐봐. 최초로.
방금 아까 그 지워진.
아까 지워버렸어?
네.
지워버렸어? 너 이거 그거 아니야? 아, 왜 그걸 왜 연습장에 했는데 왜 지워? 그러니까 그걸 찾아야 돼. 그러니까 그래야지 너네가 어디서 실수를 하는지 그 패턴을 좀 찾아줘야지 계산 실수를 좀 덜하게 돼요. 알겠죠? 알았지? 얘들아, 그래서 너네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숙제할 때도 그렇고 지금 선생님 풀라고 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풀었어. 근데 답이 안 나와? 그러면 너네가 어디서부터 틀렸는지를 확인하고 고치는 것도 할 줄 알아야 돼. 알겠지? 그것도 공부야. 그래서 만약에 이거는 나중에 어떻게 도움되냐면 나중에 너네 시험 봤을 때 뭐 내신이나 이제 시험 봤을 때 왜냐면 우리가 그 시험이라고 정확하게 풀겠어? 아니잖아. 틀릴 수도 있어. 막 보기에 답이 없어. 막 답이 너무 이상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검토해야 되거든. 내가 그러면 앞에서부터 검토하고 어디서 틀렸는지를 보려면 그런 훈련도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런 훈련이 되어 있으면 내가 무조건 한번 잘못 계산할 수도 있지. 사람인데 잘못 계산할 수도 있지. 그러면 앞에서부터 다시 어디 틀렸는지 빠르게 체크하고 빠르게 고치면 되거든요. 그런 것도 훈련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좀 그것도 한번 연습해봐. 알았지? 좀 힘들더라도 당연히 내가 어디서 틀렸는지 찾는 게 좀 힘들어. 그래도 알았지? 그래도 그런 거는 좀 찾으면서 습관적으로 한번 해보자. 오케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3스텝을 우리가 풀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세 문제 한번 해보고 가능한 해보고 안 되면 숙제로 해오시면 되겠어요. 일단 숙제 넣어주고.